시장님의 전임 일일 포천시장도 하셨고
어. 그거 어떻게 일일 시장 아니라 계속 하시지 그랬어요?
아, 아닙니다.
그리고 포천일고 졸업하고 차의대 오늘 홍보하면서 네.
아, 차이, 차의과학대학? 어휴, 차의과학대 뭐 무슨 과 가신 거야?
과, 과.
저는 지금 의료홍보 미디어학과 재학
어, 의료홍보. 안녕하세요. 차의과학대학교. 차의과학대학교 우리 포천에서 많이 이렇게 시험 높여드려서 학생들이 되게 불편하고 그래서 거기 나가서 뭐 그때 가서 말씀드렸는데 총장님이 말씀해 주셨나? 총장님 앞에 씨유 편의점 있는 거 하나래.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시청 쪽으로 모셔야겠어, 대학교를. 차의과학대학교 캠퍼스를 시내로 이렇게
가운데 서서 사진 하나.
몇 회죠? 일고
저는
같이 고생하시는데 같이 나와서
지금 몇 학년이지?
전 지금 이 학년 재학 중이에요.
네. 좀 뒤로. 이십사 회야. 국장님 조금만 뒤로. 좀, 좀 뒤로. 네. 차의과대 하면 화이팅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앞에 보시고 차의과대.
화이팅!
네.
페이스북에?
차, 차의과대학교에 그래도 포천 학생들이 많이 가시잖아. 여기 지역, 지역 저거 좀 특례를 줘서 포천 지역에 특례를 주는 거죠.
아니, 그냥 따로 주지는 않는데 지원자 자체가 많습니다.
그래?
네. 저희는 그러니까 선발은 공정하게 진행이 되기는 하나 이제 포천 지역에서 지원을 하는 학생들이 원래 이제 다수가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중에서 확률이 높은 이제 지원자이기 때문에
특례. 어디 포천, 포천 고등학교 포천 학생들은 오십 점 가점 주, 드리라고 그랬는데.
전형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공정하게 심사가 되다 보니까 네.
지역 전형을 따로 만드시.
<laughs> 그래야 될까 봐요.
지역 전형. 고맙습니다.
아,
예.
어제하고 오늘하고 만나요?
가격 어.
오늘 오전에
그래.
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입니다. 와, 영광입니다.
어, 제가 일로, 일로 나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세상 대 영광 스럽게.
이 강서대학교 선생님들은 댄스가 됩니다.
아, 저희가 홍보 동영상 찍고 막 그랬습니다.
어.
어떻게 오른 한쪽.
아, 근데 지금 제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아. 네.
제일 귀엽게
네, 앞에 보고 강서대 하면 화이팅 한번 하시겠습니다. 네.
강서
강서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요즘 저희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걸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서 이게 보여줘요, 요즘.
어.
조금 더 붙어주세요. 뒤. 네.
이렇게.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제가 청년들하고 자주 놀아서.
아, 네. 이런 자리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디 고맙습니다.
네. 네.
강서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